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대단히 고생 많으시고 며칠 뒤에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전에 좀 대비하셔서 피해 없도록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약간의 아 맞다, 먼저 서버 점검이 있어요 여러분들. 8월 9일 이제 넘어가는 내일 새벽 2시부터 7시까지 서버 점검이 있답니다. 원화및 디지털 자산 입출금 중단 이렇게 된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예전에는 뭐 이러한 점검이 있으면은 시장의 변동성이 좀 가져왔는데 요즘은 좀 잠잠합니다. 이러한 사태가 나중에 시장이 엄청 좋을 때 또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뭐 CPI를 앞두고 미국 증시도 약간의 반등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지금 비트도 약간의 알트도 약간의 반등을 좀 이뤄가고 있습니다. 사실 뭐 늘 뭐 사전에 이제 CPI 발표 전에는 좀 약간의 반등도 나왔고 미리 뭐 좀 하락도 나오긴 했는데 어떠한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좀 관망세로 좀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 다행히 저는 어제 비트가 3800 초반을 갈 적에 조금 RSI나 이런 것들 참고하면서 또 비트를 한번 또 살 수 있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한 하락이 좀 오고 할 때는 여러분들도 어차피 모으신다 하면은 그렇게 이루어져 나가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CPI가 발표가 되고 제가 볼 때 이번 달에는 또 뭐 중요한 뭐 FOMC가 또 없기 때문에 시장이 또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만 사실 좀 실시간 방송을 하지 못하니 일단 뭐 다른 보조 지표를 좀 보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다행인 것은 어제도 비트가 약간 좀 눌러주고 난 뒤 이렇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는 차트 보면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항상 밑꼬리가 달리고 나면은 반등은 나온다. 어제도 밑꼬리가 달리고 나면은 반등이 나오고, 뭐 이번 주 어제 이제 어제 녹화 방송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할 적에 이평선들이 이제 이격이 넓고 수렴이 되면서 점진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할 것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 한들 여러분들 지금 RSI가 57이에요. 조금만 한 방만 더 나와버리면 RSI가 근 감매수 구간 70 가까이 도달할 거예요. 사실 이제 제가 방송에서 얘기한 것처럼 요때 RSI가 30 구간이었거든요. 요때 상승을 그리는 것과 57, 60 구간에서 상승 가는 것과 아마 뭐 힘이 어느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여기서 한번 큰 반등이 나온다 한들 제가 볼 때는 가매수 구간에 도달해서 또 조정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가 제일 긴 윗꼬리거든요. 네, 업비트 기준으로요. 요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면은 아직까지 이 추세를 넘기 위해서는 시간적인 좀 여유가 필요하고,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3,900 한 12만원, 10만원, 20만원대만 올려놓게 되면은 여기서 조금 깊은 하락이 왔기 때문에 아마 4천만원까지 가는 것은 뭐 쉬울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CPI 발표가 되고 이게 페이크가 돼서 다시 하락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가 노리는 것들이야 CPI 발표될 때 반등을 보고 들어가는 건 괜찮지만, 여기서 만약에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 한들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에 대해서만 좀 움직이시고 또 그 뒤에 조정을 또 기다리시고 여러분들이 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주봉으로 보더라도 일단은 어제 조금 저점이 좀 나와주고요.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번 주 월요일에 제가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3,913만원, 12만원, 아까 전에 일봉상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와 똑같습니다. 요 구간을 올려놓는다 하면은 상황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뭐 더 좋은 것은 제가 볼 때 3,900 이 구간, 80만원 정도를 회복해야겠지만, 뭐 CPI 발표를 통해서 이 구간을 올려놓을지는 우리가 목요일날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목요일날은 아마 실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던 대로 그렇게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뭐 오늘 같은 경우 비트가 조금 거래량이 어제보다 조금 늘었어요. 이더 같은 경우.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뭐 비트가 조금 힘이 있다 보니까 잡코인들이 튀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마찬가지로 여기서 비트가 만약에 힘을 가지고 만약에 반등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알트들은 단기간에 오른 것들은 또 주춤하고, 지금 비트가 그래도 힘이 있으니 그래도 이더리움부터 여기 무거운 종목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러다가 또 비트가 약간의 또 이탈하고 밀리게 되면은 또 잡코인들이 또 무지 튈 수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음은 뭐다 뭐다 찾으려고 하시기보다는 뭐 자발트들이 간다 하면 그 중에 내가 뭐 괜찮은 코인을 하겠다 하면은 사놓고 묵묵하게 좀 기다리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뭐 지금 10일에 뭐 CPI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일단 그 발표에 의해서 시장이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MACD가 좀 확대를 해야겠네요. MACD가 고점에서 데드크로스 나서 조정을 받고 이제 골크가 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힘이 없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한번 크게 튀겨준다 하면은 다시 한번 이제 4,100만원대는 뭐 단기간에 내일 하루만 해도, 모레 하루만 해도 올라갈 수 있긴 한데, 그 뒤에 이제 뭐 이게 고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하시면서 내가 좀 몸살일 거는 사리고 다음을 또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뭐 우리가 바라고 나아가는 것은 내년 반감기 이후를 또 바라보고 가고 있기 때문에 어제 얘기한 것처럼 제가 볼 때는 11월부터 2월에 조금 진짜 눈에 불을 켜고 좀 움직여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바이낸스가 어제 29K가 잠시 이탈이 되고 오늘 종가로 이제 29K를 올려놓고 지금 뭐 29,000 한 200, 300 정도 구간에 조금 약간 움직이고 있는데, 어차피 뭐 지금 시장이 시장인지라 단기적으로 우리가 보고 움직인다 해서 또 그렇게 수익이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시던 대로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 가시면서 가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엄청난 상승을 통해서 내가 본전이 되고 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현금화 확보하시고 기회가 또 있고 내가 혹시 산 것들이 튄다면은 수익을 실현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뭐 현재 이 자리가 저항 같아요. 3900 한 10만원 정도 구간요. 요 자리를 잘 극복만 한다면은 제가 볼 때는 뭐 목요일쯤 발표될 적에 3980, 4000대를 한번 볼 것 같긴 같아요. 근데 이제 아마 보더라도 RSI가 굉장히 또 과매수 구간에 접근하기 때문에 만약에 또 이 벽을 맞고 또 조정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만약에 지금 올라가서 뭐 4000을 넘는다 하더라도 종가를 올려놓고 더 간다 하더라도 조정 받으면은 제가 볼 때 3800, 900짜리는 또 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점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10일날 CPI 발표가 때는 아마 실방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저도 잘 참고 기다릴 테니 여러분들도 잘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뭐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목요일날 이제 실방에서 조금 더 우리가 또 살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저녁 되시고 내일 또 아마 영상 내일 잘하면 실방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미리 뭐 사전에 공지를 하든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 네.